여름 summer 너 없인 안 되겠어 never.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맨입니다. <laughs> 여기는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국내 여행지 제주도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주도 서귀포 맛집 서귀피안 베이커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서귀피안 베이커리는 바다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ocean view와 함께 빵과 디저트를 즐길 수 있는 카페예요. 이곳은 섭지코지 인근에 자리하고 있어 탁 트인 풍경을 배경으로 커피와 빵을 맛볼 수 있습니다. 3층까지 이어진 건물의 구조 덕분에 층마다 서로 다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서귀피안 베이커리는 여행객들에게 특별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는 제주여행 필수 코스입니다. 완전 짱짱짱! 카페 2층은 갓 구운 빵들이 진열된 베이커리 존으로 건강한 재료를 사용해 만든 다양한 빵과 디저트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매일 아침 신선하게 구워내는 빵 덕분에 언제 방문하더라도 따뜻하고 향긋한 풍미를 즐길 수 있어요. 카페 3층은 커다란 창을 통해 바다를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최적의 공간입니다. 특히 햇살 가득한 창가 자리와 푸른 바다를 배경으로 한 감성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한편에는 장엄하게 솟아오른 성산일출봉 view까지 함께 감상할 수 있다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가장 먼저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 서귀피안 에이드가 두두등장! 서귀피안 에이드는 제주 여행의 감성과 풍경을 한 모금 속에 담아낸 특별한 음료예요. 한라봉을 직접 찻잎에 갈아 넣어 만들어 과육의 자연스러운 단맛과 상큼한 풍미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타자는 딸기라떼가 제공되었습니다. 이곳의 딸기라떼는 한 잔의 음료를 넘어 작은 디저트 같은 매력을 지닌 메뉴예요. 신선한 딸기를 아낌없이 사용해 진한 과육의 맛과 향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좋다 좋아! 그리고 다음 타자는 근본 중의 근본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이곳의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신선하게 추출된 에스프레소를 베이스로 진한 풍미와 쌉싸름한 맛이 살아있어 깔끔하게 목을 타고 넘어가요. 그리고 베이커리로 가장 먼저 에그에그가 제공되었습니다. 에그에그는 담백한 빵과 고소한 달걀, 부드러운 마요네즈가 조화를 이루는 메뉴예요. 특히 짭조름하게 구운 베이컨이 함께 들어가 풍미가 더욱 풍부해졌어요. 완전 맛노맛노! 다음 타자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소세지빵입니다. 이곳의 소세지빵은 고소하고 촉촉한 빵 속에 짭조름하고 육즙 가득한 소세지가 통째로 들어간 메뉴예요. 입안 가득 풍성한 식감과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뉴 쪽파 베이컨 베이글입니다. 쪽파 베이컨 베이글은 고소하고 쫄깃한 베이글 속에 짭조름하게 구운 베이컨과 향긋한 쪽파가 풍성하게 들어간 메뉴예요. 이런 맛에 여행을 떠나는 것 같습니다.
다음 타자는 고르곤졸라 바게트입니다. 고르곤졸라 바게트는 바삭하고 고소한 바게트 속에 풍부한 고르곤졸라 치즈가 듬뿍 들어간 메뉴예요. 한입 베어 물었을 때 치즈의 진한 풍미와 빵의 담백함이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그리고 오늘의 필살기 메뉴 오메기 마운틴이 두두 등장! 오메기 마운틴은 제주 전통의 오메기 떡에서 영감을 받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디저트예요. 시각적으로도 맛으로도 즐거움을 주는 메뉴로 마운틴이라는 이름처럼 층층이 쌓인 빵과 떡, 크림, 그리고 오메기 팥앙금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완전 대박! 이곳은 제주 서귀포의 아름다운 ocean view와 성산일출봉 view를 한눈에 즐기며 풍성한 빵과 디저트, 커피와 음료 메뉴를 함께 경험할 수 있는 감각적인 카페입니다. 제주 서귀포 맛집 서귀피안 베이커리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오메기 마운틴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